보면은 가하고 나라는 기체가 있는데 분자식은 써 있는데 H라는 수소 원자만 알고 엑스와이 원자를 몰라.
네. 네.
그리고 개수도 모르는 상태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일 그램당 원자수, 일 그램당 분자수라는 단어가 나와.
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에이치 투 오가 있다고 가정을 해봐.
네.
그러면 에이치 투 오는 만약에 일 몰이 있다고 하면 얘 일 몰은 몇 그램이에요?
네.
십팔 그램이죠.
네.
그럼 얘는 십팔 그램이 일 몰이니까 일 그램은 십팔분의 일 몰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얘는 에이치 투 오 일 몰이라는 분자에 대한 거니까 일 그램당 분자수면은 일 그램당 분자수가 얼마나 얘기야?
네.
십팔분의 일 몰이라는 얘기인 거야.
일 몰. 네. 네.
여기 분모의 분자량 값만 구하면 돼.
네.
그럼 여기에 이십육분의 일 몰이라고 써 있는 거잖아. 아보가드로 수가 어쨌든 일 몰이니까.
네.
그럼 얘는 일 그램당 분자수가 이십육분의 일 몰이라는 얘기는 분자량이 얼마라는 얘기야?
이십육이다.
어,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거예요. 일 그램당 분자수는 십팔분의 일 몰이지만 일 그램당 원자수를 물어본다면 총 원자 몇 개야?
네. 세 개.
어, 그럼 얘는 십팔분의 삼 몰 이렇게 되는 거야.
삼. 네.
알겠지? 그러면 일 그램당 전체 원자수를 물어봤을 때 십삼분의 이라는 숫자가 나왔잖아.
네.
그러면 이 숫자는 어떻게 구할 수 있는 거냐면은 분자량, 여기 분자량 이십육이라며.
네.
그럼 이십육분의 그 다음에 여기 원자수 여기 있잖아.
사.
그지?
네.
그걸 한 게 얼마가 나와야 돼? 십삼분의 이가 나와야 돼.
이.
그럼 십삼분의 이가 나오려면 이게 얼마여야 돼?
사여야 돼요.
그럼 전체 원자가 사여야 되는데 M이라는 미지수가 똑같잖아.
네.
그러니까 얘도 얼마? 이.
이.
얘도 이여야지만 딱 사가 나오는 거지. 엑스 투 에이치 투의 분자량이 이십육이란 얘기는 결국은 두 배의 분자량, 이렇게 못 쓰네.
네.
두 배의 X 원자량 더하기 H 원자량이 일이지.
네. 네.
근데 그 두 개니까 이지.
네.
그거 한 게 얼마란 얘기야?
이십육.
이십육이란 얘기야. 그러면 이엑스 이퀄 이십사가 되겠지?
네.
그럼 X값은 얼마 나오는 거야?
십이.
십이가 나와. 그럼 X의 원자량이 십이면은 탄소밖에 안 되겠네. 그럼 씨 투 에이치 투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네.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네.
나번은 여기 와이엠에이치엔이잖아.
네.
근데 M이 지금 이라고 나와 있잖아, 이렇게.
네.
그럼 이제 와이 투 에이치 엔이 되는 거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십육분의 삼이 나왔고 엔에이가 십육분의 삼 몰이 나왔고 여기 또 팔분의 일이라는 숫자가 있잖아.
네. 네.
그럼 이제 얘부터 해석을 하시면 돼. 얘는 뭐냐면은 전체 질량분의.
네.
전체 질량이 얼마야?
Y라는 I, Y라는 그 원자의 원자량을 모르지.
네.
그럼 그냥 Y라고 하면 돼. 근데 그런 게 몇 개 있어? 두 개.
두 개.
그럼 이와이가 되겠지.
네.
그 다음에 더하기 H는 원자량이 일이잖아.
네.
근데 그게 N개 있으니까 그냥 N이 되겠지.
N. 네.
전체 질량 분의 H 원자의 질량은 N이 되겠지.
N.
그게 얼마여야 돼?
팔분의 일.
그럼 이렇게 딱 봐도 얘가 이렇게 팔분의 일이 되려면 팔 엔분의 N 되면 되잖아.
네.
그럼 얘가 팔 엔이 되려면 여기가 몇 엔이 되면 되는 거야?
칠 엔.
그렇지. 이와이가 칠 엔이 되면 되는 거야.
네.
지금 이제 남은 건 요거밖에 없잖아, 힌트가.
네.
그럼 십육분의 삼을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하고 싶으면 분자량을 알아야 되잖아.
네.
그럼 얘 분자량은 지금 얼마야? 이 전체 질량이 곧 분자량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이거 다 하면 팔 엔이잖아.
네.
그러니까 분자량은 얼마가 돼?
팔 엔.
팔 엔. 분의. 이해돼요?
네.
그 다음에 개수를 물어보면 두 개하고 n개가 있는 거지.
네.
그럼 이 플러스 n이 되지.
N.
그게 얼마란 얘기야?
십육분의 삼.
어, 이렇게 구하는 거야.
네.
그지?
네.
여기다가. 이해?
칠 엔이 십사.
근데 n이 사잖아.
아, 사.
응.
이십팔 엔.
그러면 이와이는 이십팔이잖아.
아, 예. 네.
그래서 y는 십사가 맞는 거야.
십사. 예, 예.
기역을 알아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럼 이건 어떻게 해? 일 그램당 분자수니까 저 분자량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y가 십사라고 했으니까 제 y라는 원자의 원자량이 십사인데 그게 몇 개 있어?
십사.
두 개 있잖아.
두 개. 예.
그럼 얼마야?
이십팔.
이십팔. 그 다음에 에이치엔이 사잖아.
네.
그럼 이십팔에다 사 더하면 얼마야?
삼십이.
음, 그럼 삼십이분의 일이 되는 거야.
일. 네.